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음세랑 교환할물품 소개 영상이에요. 일단 새벽이라서 조금 목소리가 작게 들리실 수 있는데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 일단 소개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거는 먼저 목이랑 덤이 들어있는 봉투고 한번 어, 내용물은 따로 보여드리지 않고 그냥 바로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말 그대로 덤이랑 어, 정용나고 체크리스트, 쿠폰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거는 마감을 했고 다음 봉투 소개시켜드릴게요. 다음에는 이렇게 이치고 랩봉지로 접어본 부자재 수공이고요. 한번 소개시켜드릴게요. 일단은 인컷 이십 피스인데 여기에 디테컷도 들어가 있을 거예요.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 그리고 이거는 마테컷 여섯 종, 어, 한 도안당 십오 센티미터씩 감아드렸고요. 어, 열다섯 번을 감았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여섯 종, 이거 하나만 다이소 거고, 어, 띵즈, 어, 웨딩룸, 이런 신시아, 그리고 이거는 까만 너구리님 레인보우 마테입니다. 이렇게 있었고, 도일리믹스 이렇게 있습니다. 도코도페가 아홉 장이고 일본 도페가 열한 장 들어있습니다. 다이소 도페는 아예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넣어드렸고, 떡메 믹스 오십 장, 최대 중복 두 장이고 도금 가능하시고 거의 블로거로 구성해드렸어요. 도안 보여드리려고 임시 마감을 해둔 상태고, 이런 식으로 까만 너구리님 것도 있고, 예, 이런 진아님 거나 크림피치님 거, 송꽃님 거, 번개장터에서 구매한 것들, 이건 또님 거, 피치님 거 이렇게 대떡매도 넣어드렸습니다. 되게 예쁜 도안들로 넣어드려서, 음, 넣어드려가지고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음, 음세랑은 지금 반모 중이긴 한데 영상에서 존댓말 쓰는 점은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감을, 마감을 하고 오도록 할게요. 네, 이런 식으로 마감을 해주고 왔고, 한번 이 봉투 안에 넣어서 마감하는 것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겉까지 해서 이 도무송으로 마감을 할 거예요. 크림피치님 도무송이고, 이 랩핑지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식으로 한번 네, 마감을 해주었습니다. 다음 봉투는 이 인믹이 들어있는 봉투인데요. 이렇게 실시간에서 한번 꾸며보았고, 이거는 이걸로, 이 봉투는 이걸로 마감을 할 거고, 이거는 올블로거 인믹 오십 장이고 도금 빠르게 가능하고 무중복으로 구성해드렸고, 또한님 인수만 두 장 들어가 있고, 올 풋소년, 어, 아니, 올 풋소녀님이 아니라 풋소녀님 대다수로 어, 넣어드렸습니다. 도안은 따로 공개하진 않도록 할게요. 왜냐하면, 어, 따로 카톡으로 도안을 보내줬기 때문에 도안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피치피치빛이 두 개, 두 장밖에 안 남아있는데 그 두 장을 다 넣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걸로 마감해 보도록 할게요. 도안 수정을 안 해도 된다고 해서 이런 식으로 마감을 해 주었고요. 다음 마지막 랩핑지 믹스 삼십 장이고 최대 중복 두 장, 성류님 출처 포함이고 도금 가능하십니다. 크라프트지도 두 장 넣어드렸어요. 한번 도안 공개하도록 할게요. 풋소녀님 것도 많이 넣어드렸어요. 풋소녀님 위주로 부탁을 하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넣어드렸습니다. 이 맨 앞에 이치고 랩핑지는 그때 야민님께 구매할 때 구매한 wrapping지이고 되게 예뻐요. 그래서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넣어드리고, 이거는 어, 따로 그 뭐 배송할 때 마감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전체 샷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전체 샷이고 어, 이것만 오피피로 포장을 해서 갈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나비 펀칭볼이랑 큐빅들이 붙어있기 때문에 이 수복만 오피피로 감싸져서 어, 갈 예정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음세랑 교환할 물품 소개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 어, 교환 영상, 소개 영상 봐주신 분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어, 교환 문의는 따로 받지 않으니까 어, 교환 문의는 안 해주셨으면 좋겠고, 반모 문의도 안 받으니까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 어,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안녕.